<clears throat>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TV의 지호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제가 이렇게 개미를 한 마리 잡아야 하는데요. 오케이. 니가 치마! 개미 두 마리. 개미가 니가 마리가. 이렇게 개미 두 마리를 잡아왔습니다. 아닌가? 개미 세 마리인가? 한 마리, 두 마리네요. 개미 두 마리입니다. 이렇게 너 끝냈냐? 저는
배터리가 8%밖에 없어.
난 66%.
나 들어갈게 이제.
나 55%.
야, 아직 안 찍었어.
아, 내 거 가지고 놀아.
아니, 아직 안 찍었다고, 시영아.
뭘? 이거?
영상.
영상에서
이렇게 오늘 해볼 거는 개미 고문입니다.
야, 이거 너 먹어.
이렇게. 왜?
너 먹어? 나 먹어?
이렇게 개미를 흔들어가지고 고문시키는 겁니다.
나도. 나쁜 놈.
근데
네 돈도 아닌데.
그래, 민기도 줄게.
응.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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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가지고 고문을 시키는 겁니다. 이렇게. 야, 얘는 모래가 좀 많으니까 계속 흔들어도 돼요.
예.
이렇게 shake shake 하다 보면,
빠빠. 빠빠.
아, 지금 시영이님이 가고 계시네요.
시영 유튜브. 시영 유튜브가 됩니다.
지금 유튜브 아니라니까.
시영이야.
그래?
이렇게 shake shake 해주다 보면, 오케이 빠빠. 이렇게 shake shake 해주면 아, 정신을 못 차려요.
빠빠.
그리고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이렇게 막 흔들어줘요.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이렇게 막 흔들어줘요. 그러면 얘가 정신을 못 차려요.
시영이 한 바퀴 돌고 가는데?
정신을 못 차려서 어딘가 어딘지 몰라요.
가네.
보세요. 나오지 못합니다. 분명히 이 안에 있습니다. 이 안에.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딱 나와버리는데, 이렇게 해주면 보이시나요? 머리만 쑥 내밀고 못 나온 거. 이렇게 다시 흔들어 흔들어 째껴주면 이렇게 못 나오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거를 이거 모래를 꽉 채워야 되는데, 그러려면 하려면 아, 지금 비가 와가지고 추워지기 시작했네요. 그러면 빨리 흔들어 shake 보도록 하죠. Shake it, shake it, oh yeah, shake it, shake it, oh yeah, shake it, shake it, oh yeah. 이렇게 계속 흔들어줍니다. 야, 몇 개 좋아. 오, 아씨. 천천히 해가지고 저 이렇게 세팅 중, 세팅 중.
나이스.
<laughs> 그림의 떡. 그리고 하나를 먹고. 네, 보이십니까? 그림의 떡입니다. 전혀 관심을 안 가지는 것 같지만 이렇게 돌려주면 딱 이걸 보고 먹고 싶어 한단 말이죠. 여기 셋이 잡혀라. 이게 이렇게 개미가 이걸 보고 싶어하는, 먹고 싶어하는 그런 반응을 보입니다. 아, 초점이 씨. 아, 더러운 초점. 아, 이렇게 그림의 떡이 보입니다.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벌써 4시가 다 돼가네요. 4시 9분입니다.
빠이빠이.
너 가야 돼?
아니?
왜? 4시 9분? 뭐?
아니야. 뭐 아니?
에이, 짜, 으이, 짜, 에이, 짜. 쓰레기 버렸다! 쓰레기 버렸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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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쓰레기 버렸다, 쓰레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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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쓰레기. 쓰레기 버리기 장인. 여러분들 살려주세요. <laughs> 나쁜 놈. 아이씨. 나쁜 놈. 아이씨. 더러운 놈. 아! 야, 네 옷에 벌레 붙어 있어.
뭐지?
뒤에.
그 개미 붙어가지고 안 내려온대?
똥까지 마.
열심히, 아, 진짜. 진심 못 붙어있어.
진심?
나와봐. 아이, 하지 말아봐. 씨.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떨어졌다.
어쩌나.
갔어.
어디?
아, 진짜 갔어. 아, 진심 갔어. 아, 진심. 한 마리 있었다고, 진짜.
그래, 이 유튜브로 가는데.
여기에 이렇게 개미야, 봐봐라. 아, 봐봐라, 개미야. 봐봐라, 개미야. 봐봐라, 맛있겠지. 다 가져가기. 맛있어. 시간 초과하기 거의 다 됐네요.
이제 이 개미들은 다 풀어줄게요.
네. 자, 개미를 풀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헤이!
자, 이렇게 모든 개미를 다 버렸습니다.
안 돼! 이제 싸우는 걸 보여드릴게요. 또 여기 가까이 있네요.
어디요? 저기에 개미 보이시나요? 개미가 싸웁니다. 야, 니 머리 치워!
기다려요. 내가 더 가까이 보여줄게.
야, 아니, 초록통 위에다 올려놔.
짜잔, 싸웁니다.
안 보여. 니 너무 가까이 해놓으면.
싸웁니다.
네, 보이.
뭐죠?
싸워가지고 한 놈은 죽었습니다.
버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버려! Fire in the hole! 저기 한 마리가 기어간다. 자, 그럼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좋아요와 구독 꼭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그럼 이상 야침백일 지우였습니다. 빠빠!